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죄가 무엇이며 복음이 무엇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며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게 역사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추석 명절을 지내는 가운데 여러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현장에서 각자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가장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그 최고의 행동과 행위가 무엇일까요? 따라합시다. 인간의 가장 선한 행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배입니다.
인간의 가장 선한 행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의 찬송을 부르게 위함이다 라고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 또한 그것이 가장 복된 삶이란 것을 알 수 있다고 한다면 가장 귀한 것이죠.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세요. 자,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사실들을 이 문답을 통해서 봤어요. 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어떤 분이시지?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면 나는 누구일까라고 해서 아, 내가 지음받은 목적이 이런 것이구나 이런 걸 알았어요. 그러면 하나님과 인간을 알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중요한 율법과 계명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십계명이었고, 근데 문제는 그런 율법과 계명들을 우리가 다 잘 지킬 수 있냐면 어렵죠. 여러분, 여러분 친구들과 또 형제 자매 가운데 혹은 여러분 부모님들과 여러분의 삶에서도 여러분 모든 규칙들을, 모든 약속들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여러분과 함께 음, 이야기한 것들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과 사람과의 약속은 지키기도 하고 못 지키기도 하면서 서로 협의를 해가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언약이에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 언약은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느냐, 우리가 죄악과 멸망 가운데 죽느냐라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인 율법입니다. 그래서 그 십계명의 가장 중요한 내용을 받고, 문제는 그 율법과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잘 전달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싫어하거나 우리가 놓쳐버리거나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그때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깨달아야 되냐면, 아, 지난주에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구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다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확실하게 안 것은 뭐냐면, 아하, 결코 할 수 없구나. 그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우리가 할 수 없다는 죄를 깨닫게 하려 하신다는 거였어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 과연 죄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겠죠. 자, 오늘 본문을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자, 삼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읽고, 팔 절까지 읽고, 그 다음에 사 절이 요절이니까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 절 읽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렇죠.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고 죄는 불법이라면 우리는 불법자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범죄하지 아니하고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그를 보지도 못하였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여러분 육 절에 보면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음이니라. 칠 절 팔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coughs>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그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하였고 또 불법자였고 그 율법을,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도리어 어그려서 도리어 불법을 행하는 자고, 또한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죄악과 저주와 멸망을 붙들고 있는 마귀의 일, 이 죄를 범하는 이 일을 없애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더 이상 불법자가 아니라 그 죄에 속한 자가 아니라 죄에서 해방받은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육 문 질문과 답을 읽겠습니다. 질문 같이 시작. 죄는 무엇입니까? 오늘 요절에 나왔죠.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했죠. 불법입니다. 말씀을 어기는 것이고 말씀이 아닌 것이죠. 자, 답을 읽겠습니다. 시작. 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을 거부하거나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그분을 거스르고 하나님이 율법에서 요구하시는 대로 살지도 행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죽음에 이르고 모든 피조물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죠. 이 질문과 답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심각하게 생각해보고 깊이 생각해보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중요한 질문과 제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무엇입니까? 자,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거부하거나 무시하면서 그분을 거스려서 반항하는 것이죠. 그래서 죄는 몰랐어요가 아닙니다. 사실상 몰랐어요가 아니라 영적인 무지와 동시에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겁니다. 아, 나는 하나님은 믿지 않지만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고자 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아니에요. 이 뒤에 나오는 우상숭배도 나올 건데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좋아하는 그것이 가장 큰 범죄고 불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몰라요가 아니라 모르는 영적 무지조차도 하나님을 적대하고 대항하고 반항하면서 살아가는 사단의 교묘한 유혹이고 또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따라합시다. 죄가 무엇이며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하며
죄가 무엇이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하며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까?
이게 우리가 오늘 봐야 될 목적이에요. 죄가 무엇입니까? 죄는 불법이다. 죄는 법을 지키지 않고 법을 어스리고 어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적대적으로 대항하고 반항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거냐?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임마누엘 해야 되는데 결국 그 죄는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적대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심각한 거죠. 어떤 겁니까? 좋은 것으로, 돈으로, 명예로, 지식으로, 우상으로, 성공으로 가장 기뻐하는 좋은 것으로. 근데 무엇만? 하나님과의 관계만 계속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거기서 저와 여러분이 죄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잘 보세요. 뭐 물건을 훔치는 것, 살인하는 것, 사기를 치는 것, 거짓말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죄인 줄 알아요. 근데 우리가 성공하는 것, 일 등 하는 것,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 또 인기가 많아지는 것, 그건 죄입니까? 아닙니까?
죄가 아니죠. 근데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목적과 그 방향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불법을 행한다 같으면 그 보여지는 것은 사람들이 와 좋아할 만한 것이지만 결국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주 교묘하게 위장된 죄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자 보세요. 정확하게 죄를 우리가 다 판단할 수도 없고 이게 얼마만큼 죄인가, 이게 얼마만큼 무너진 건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되냐면 여러분 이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죄에서 벗어나서 자유하고 가장 감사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단순하게 단순하게 율법적인 했냐 안 했냐, 네가 먼저 거짓말했어, 네가 무슨 무슨 행동을 해서 잘못했어, 그런 잘못, 잘잘못에 대한 것을 넘어서야 됩니다. 진정한 죄는 무엇이냐? 하나님과 결별, 하나님에서 떠나는 것. 근데 사단 마귀 귀신은 아주 교묘하게 우리에게 좋은 것을 가져다 주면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게 만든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분리되고 하나님 떠나면 결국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와 자기 숭배, 우상숭배와 세상 숭배. 그 가운데서 나는 몰랐다고 말하지만 결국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대항하고 반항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나 죄 없어, 이렇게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없이 하나님 모르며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이 죄악된 세상입니다. 그것은 불신자들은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말씀을 배우며 또 연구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항상 깨달아야 될 중요한 성경적인 세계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의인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고, 반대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다 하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다고 한다면 그 삶은 가장 비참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 영적인 눈을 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든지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인기 있는 연예인이든지 혹은 내가 하고 싶은 나의 직장, 비전, 목적이든지 모든 것들을 그 가운데서 발견하지 않으면 항상 우리는 늘 혼란스러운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그 헷갈리는 거죠. 아, 이게 혹시 죄일까? 아, 이건 아닐까? 아니, 에이, 아니다 하자. 이렇게 하면 스스로를 속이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명확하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그것입니다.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임마누엘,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삶.
그 길을 계속 지속적으로 걸어가는 것이 의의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좋아 보이고 대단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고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도리어 결국 우상숭배와 자기 자신과 세상을 섬기는 곳으로 간다고 한다면 그것은 크나큰 교묘한 죄악 세상에서 빠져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이번 추석 여러분 오고 가면서 봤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움직입니다. 그 뭡니까? 놀랍죠? 여러분 어제 거의 운전하는 시간, 여러분 차 탄 시간만 열 시간이었어요. 울산에서 왔다가 그리고 또 거창 갔다가 다시 또 돌아오고 여러분 계속 밀렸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밀리는지 알고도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문화예요. 엄청난 문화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때 돈도 쓰고 또 인사도 하고 또 가족끼리 모이고 기쁨도 있지 않습니까? 행복도 있어요. 그러면서 고통도 있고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 또한 제사를 지내면서 우상숭배도 있습니다. 이거 막 섞여 있잖아요. 여러분 추석 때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고 친척들 보고 아이들 여러분 조카들 보니까 좋지 않습니까? 사촌들 보니까 좋은데 그 문화에 깊이 들어가 보면 또 우상숭배도 있고요. 제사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딱 생각해야 될 게, 아 그렇구나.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의롭게 바꾸어 가시는 거고, 반대로 그리스도 밖에 있는 가장 좋은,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밖에서 우상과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죄악의 결과로 나갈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나는 말씀을 제대로 알고 우리는 이 언약 붙잡고 일평생 살아가겠다는 영안을 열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죄에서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질문과 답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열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시작. 죄는 무엇입니까? 답합시다. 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을 거부하거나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그분을 거스르고 하나님이 율법에서 요구하시는 살지도 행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죽음에 이르고 모든 피조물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의를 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된다면 그 결과 모든 파괴됐던 피조물이 다시금 화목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걸음들을 보았습니다.
가족끼리 기쁘고 행복한 시간도 있지만 그 가운데 우상숭배와 저주와 멸망과 타락 가운데 흔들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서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비록 연약하지만 오로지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며 나가고 싶은 우리 모든 후대들, 자녀들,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